어, 이제 얼굴을 봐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은경 씨는 그 피부가 약간 예민하잖아요.
저 예민해.
기본적으로.
유리 피부.
네. 예민한데 결국 그 주름이는 모공이라는 게 사실은 겉으로 봤을 때 젊은 친구들이 생겨서 모공이 넓, 넓은 거랑 지금 이 나이 때 모공이 넓은 거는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음. 노화된 모공.
네. 음.
세로 모공이에요, 저는.
네. 네. 약간 이제 처져서 이렇게 약간, 약간 이렇게 <laughs> 약간 세로로 이렇게 갸름하게 이제 주름처럼 보이는 모공이잖아요.
처져서. 이 그렇게 관리하는데 처졌대. 어떡하면 좋아. 네, 아, 모공.
기본적으로는 먼저 탄력 치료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
탄력.
네.
근데 피부 결이랑 이런 거 뭐지?
네. 음.
모공 요거 이렇게 벌어진 건 어떠, 블랙헤드는 어떻게 해요?
음. 블랙헤드는 뭐 제거를 해줄 수는 있는데, 제거를 해도 좀 잘 생기니까 사실은 관리를 받-, 뭐 모공에서 깨끗하게 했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는 보습제 같은 걸 잘 발라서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지 피지가 잘 배출되고 그렇거든요.
맞아요. 음. 그쵸. 우리 또 피부과 선생님도 정석으로 말씀드리는데,
네. 근데, 근데 문제는 요즘에는 마스크를 써가지고 사실 코나 이 볼 쪽에 여드름이 너무 심해져서 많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코프락셀을 하고 서블라임을 하는 게 맞는가?
음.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하는 게 맞는 건지, 우리 채널 구독자들이 이 지식층이 높기 때문에 정확하게 레이저를 찝어서 설명해 주시면 더 이해가 쉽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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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민한 사람은 서블라임이나 그런 고주파 계통의 치료를 더 선호할 것 같고, 만약에 좀 젊은 층인데 모공이 넓다, 근데 피부는 홍조가 별로 없다, 예민하지 않다, 그런 사람들은 피코프락셀이나 이런 걸 좀 더 세게 하는 게 맞는 거죠.
음. 음. 그럼 저는 오늘 뭘 해야 될까요? 모공도 고민이고 블랙헤드도 고민이고, 확실히 여름 끝 관리를 잘 해놨는데도 푸석푸석해서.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코 같은 경우는 사실 피지를 좀 제거해 주는 거는 우리가 이제 관리 쪽에서 아쿠아필이나 이런 관리에서 피지 제거하고, 그 다음에 서블라임 전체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소노스타일러라고 피부 홍조라든지 피부를 건강하게 해주는 관리까지 같이 들어가는 그런 코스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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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또 개인 병원이라 이게 가능해요. 딱 레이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선생님이 이 피지 많은 쪽에 아쿠아필링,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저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세로 모공을 관리할 수 있는 탄력 레이저, 서블라임, 이플, 아, <laughs> 갑자기 안 돼.
이플러스
이플러스 서블라임 해주고 나서 소노?
소노스타일러.
소노 스타일러라고 해가지고 이거 그때 저번에 제가 했던 피부 초음파 관리로 피부 밸런스 맞춰주는 거죠.
네, 초음파 관리. 네, 네.
그래서 그거 세 가지를 제가 오늘 한번 시술하도록 해볼게요. 시술 시간은
시술 시간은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네, 여러분들 제가 짧게 짧게 찍어가지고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뷰티 엠디 쥴리쿠입니다. 바람이 불어요, 여러분. 길고 길었던 여름이 끝나고 가을이 오고 있어요. 가을은 무슨 계절이다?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 아니라 시술의 계절이다, 여러분들. 제가 시술을 조장하는 건 아니고 저희 쥴리쿠 채널 구독을 하시고 꾸준히 봐왔던 분들은 저와 함께 여름에 열심히 홈 케어를 했을 거예요. 왜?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여름 끝에 늙, 늙기 때문에 우리 열심히 피부 관리하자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벌써 여름 끝이에요. 요렇게 바람이 솔솔 불어올 때 살짝 시술만 해줘도 끝에 정말 한파오고 겨울 왔을 때 내 피부가 탄력이 생기고 무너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가을에 아시잖아요. 내 쥴리쿠는 시술도 하고 화장품도 쓰고 홈 케어도 하고 경락 마사지도 하고 모든 거를 다 하는데 가을 이 시술의 계절에 피부 하나만 잘 관리해도 내 피부가 어, 탄력이 생기고 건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피부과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시술의 계절 또 가을이 왔기 때문에 추천을 받고 싶어요. 저는 지금 화장이 안 먹어요. 코에 지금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가 쌓여있고 각질도 되게 많고 특별히 모공, 마스크를 쓰니까 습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공이 더 벌어져요. 근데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그러셨냐면 저한테 <laughs> 모공이 벌어진 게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 탄력이 떨어졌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화장이 안 먹어. 푸석푸석해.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받을 시술은 아쿠아 필링으로 각질 제거와 블랙헤드 또 화이트헤드를 각질 제거 해줄 거고, 제 영상에도 있죠. 이플러스서블라임 자연스럽게 내 피부를 고주파로 탄력 있고 탱탱하게 잡아주는, 그래서 세로 모공이 개선이 되는, 그리고 소노 스타일러라고 해서 나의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클리닉 케어예요. 초음파. 소노 스타일러는 초음파. 그래서 아쿠아 필링 먼저 한 다음에 서블라임, 이플러스서블라임레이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로 소노 스타일러. 요 세 단계를 거치면 제 피부가 가을 내내 겨울이 오기 전에 탄탄해진다는 거. 요거 후기도 남겨드릴 거고 리뷰도 남겨드릴 텐데 중간중간 사이에 제가 시술 받는 모습 여러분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어차피 막 물 튀죠? 눈 감고 있어야 되죠?
예, 예, 맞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아, 이게 아쿠아 필링이구나.
응, 네,
요렇게 오, 잡아 당기는 것 같다.
네,
음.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도 나와요?
네, 네,
어, 전반적으로 다 해주는 거죠.
네.
턱 쪽이 많아요. 음.
네. 빠져나오고 있는 건가?
네, 좀 붉어지셔도.
어제 수요예배 갔다 왔어요. 어, 사람 많대요.
그래요?
그런데 그랬으면 이, 삼 층에 태우지 마라.
그래요?
아, 기계에 서블라임이라고 적혀 있구나.
네, 네.
와, 아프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오늘은 좀 아픈 거랑 같이 겸해서 할 거예요. 살짝 아픈 거.
뜨겁다. 많이 뜨거워요.
음.
괜찮아요? 참을만 해요. 좀 아파야 효과가 있는 거죠?
아니, 꼭 그렇지는 않아요, 이제.
발트렉스 좀.
아, 오늘, 오늘 센 걸 해주셔가지고 아파요. 아, 이거 마취를 하라고 하시지 우리 원장님. 이거 두 번째 거 마취 해야겠는걸? 나니까 참지. 우리 구독자분들은 안 되겠는데.
응.
이게 두 번째 이플러스 서블라임의 모티브 아이알이라는 거를 이제 오늘 원장님이 해주셨는데 약간 빨갛죠? 요거는 <laughs> 아파. 기본적으로 이플러스 서블라임의 모티브 아이알이라고 타겟팅 해가지고 모공에 더 좋은 거래요. 이거 할 때는 마취를 해야 될 것 같아. 오, 얼굴 빨개진 것 봐. 음, 저야 워낙 다양한 시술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잘 참기 때문에 우리 원장님이 그냥 무턱대고 막 해주신 것 같네요. 이제 저거 뭐죠?
소노스타일, 네, 소노스타일러.
소노스타일러. 소노스타일러로 또 가야 돼요. 어머, 이거 나 이거 미팅 있는데 소노스타일러면 가라앉겠죠?
진정팩까지 하시면 조금 가라앉으시긴 하실 거예요.
네. 어, 얼굴 독사. 어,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탄력 많이 되시겠어요.
아니, 나이가 있으니까.
이쁘게 나오신다.
막 마흔둘이라. 어, 그래요? 예쁘게 나와요?
화면에서 이쁘게 나. 네.
어, 성형 얼굴이란 건가? <laughs> 이거 앱 쓴 거 아니에요. 조명이 그래서 그래요.
이게 어둑어둑해서 그죠? 봐봐, 보세요.
그죠? 밝아도 괜찮은데요?
그러면 사실 이,
<laughs> 아니, 어떻게 해주셔도 돼. 네, 네, 괜찮아요. 그래서 소노스타일러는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
음, 음,
이거 하면 진정도 되고 보톡스 맞고 사실 이거 소노스타일러 하면 더 좋긴 한데 비용이 있으니까. <laughs> 이거 협찬 아니에요, 여러분. 아까 얘기 들으셨죠?
어?
세금계산서도 발행하고 다 정식적으로 여러분들 합법하게 돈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소노스타일러 기계죠.
네,
음, 이거, 이거 기계예요. 음, 이게 앰플인가요?
네, 소노스타일러 겔.
겔. 그래서 초음파로 피부 정돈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음,
요거 하고 어, 또 뭐 하죠?
음,
저번에도 이 소노스타일러 받았는데 아무 느낌이 없는데 대, 대고 있는 거래요.
네, 그렇죠.
어, 초음파랑 이렇게 초음파로 하겠습니다.
지금 아쿠아 젤, 아쿠아 젤이 아니지. <laughs> 아쿠아 필링이랑 그 다음에 이플러스 서블라임 탄력 레이저, 그 다음에 소노스타일러 이렇게 삼 단계 하, 하고 선크림 좀 바르고 살짝 화장했어요. 왜냐면 약간 붉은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딱 시술 받고 나온 요 느낌 어떠세요? 괜찮죠? 제가 이따가 집에 가가지고 오늘 어떤 시술 받았는지 <laughs> 말을 왜 더듬죠? <laughs> 네, 오늘 어떤 시술을 받았는지 좀 차근차근 설명드리면서, 붉은기가 그래도 괜찮아. 요거는 여드름. 그래서 여드름, 요거 여드름이에요. 괜찮네. 시술 안 받은 거 같죠? 저 지금 미팅이 있어가지고 모 회사에 가야 되거든요. 근데 딱 시술 안 받은 느낌 나죠? 제가 리얼 시술 후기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은 무슨 계절이다? 독서의 계절이 아니고 시술의 계절이다. 네, 이따가 뵐게요. 어제 피부과에서 관리를 받고 바로 촬영을 하려고 했으나 이렇게 피부과나 에스테틱 관리 같은 거 받고 나면 몸이 너무 나른해요. 알 사람은 알도다. <laughs> 그래서 사실 오늘 다음 날이에요. 피부과 관리를 받고 다음 날인데 화장은 살짝 했고요. 어때요? 저는 좀 약간 리프팅이 되고 나만 느끼는 건가? 왜 이렇게 어려 보이지? <laughs> 가을은 시술의 계절이다. 시술을 조장하기보다는 제가 유경험자고 또 서른다섯 살부터 노화가 급격히 진행되면서 제가 느끼면서 찬바람이 불 때쯤이면 내 피부가 좀 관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신호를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가을이 정말 리얼한 가을이 오기 전, 지금 추석 전에 촬영하고 있거든요. 가을이 오기 전에 내 피부에 맞는 레이저 하나씩 받아 놓으면 피부가 건강해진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서 홈 케어까지 같이 믹스하면서, 그러면서 저와 함께 수기성형 마사지까지 하면서 아우 너무 예뻐지는 거죠. <laughs> 그래서 오늘 선선한 가을 오기 전에 제, 저한테 맞는 레이저, 또 여러분한테 맞을 수도 있는 레이저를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보려고 영상을 담았어요. 저는 굉장히 선생님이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피부가 예민하고 근데 노화된 세로 모공이 있다고 얘기해 주시고, 피부가 예민해가지고 화장도 안 먹고 각질, 묵은 각질들이 잔뜩 있다고 얘기해 주셔서 오늘 레이저를 정리하면은 화이트헤드, 블랙헤드, 각질들이 많은 곳에는 우선 청소를 합시다 해서 모공 청소, 각질 청소하는 아쿠아 필링젤 레이저를 받았고요. 그게 일 단계. 이 단계 같은 경우는 이플러스 서블라임 고주파 레이저. 삼 단계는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소노 스타일러라는 기계를 썼어요. 그래서 첫 번째 제가 아쿠아 필링젤을 좀 보여드릴게요. 아쿠아 필링젤 같은 경우는 처음 받아봤어요. 저는 화장품으로도 각질 제거, 필링 제거를 해보지만 기계로 하니까 약간 튀어나왔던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가 제거가 되더라고요. 아쿠아 필링 젤을 할 때는 화장솜에 화학 성분인 화장품 성분을 묻혀서 내 피부를 불려요. 목욕탕 갔다 온 것처럼 불리고 나서 오 분 정도 두고 있다가 이제 아쿠아 필링 석션 기계를 통해서, 석션이라고 해서 되게 아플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살짝 살짝 블랙헤드, 화이트헤드를 제거해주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거를 해주시고 나서 제 영상에도 항상 담았던 제가 좋아하는 고주파 탄력 레이저예요. 그 다음 이 단계로 고주파 탄력 레이저는 종류가 많은데 가장 비슷한 건 인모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워낙 저보다 레이저도 많이 아셔가지고 인모드는 저는 저한테는 잘 안 맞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잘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플러스 서블라임 고주파 탄력 기계가 더 잘 맞아서 이제 세로 모공, 노화된 모공에 네, 젤을 발라주고 나서 선생님이 탄력 레이저로 이제 이플러스를 쏘아주셨죠. 근데 이플러스 서블라임의 기계 안에 매뉴얼에는 되게 다양한 레이저 타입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고주파 탄력 레이저를 받지만 그 안에 좀 더 세기가 있는, 그래서 선생님이 저 많이 받았으니까 이번엔 세게 좀 할게요 하고서 요쪽에 모공이 많은 쪽에는 모티브 아이알이라는 모드로 레이저를 다르게 쏴주셨는데 아프더라고요. 이게 따끔따끔하게 눈물이 살짝 흘렸어요. 아니 우리 선생님 마취크림을 이 정도면 발라주지 제가 참을 수 있는지 아셨나봐요. 이플러스 서블라임의 탄력 레이저를 받았고요. 마지막으로 삼 단계 때는 제 피부가 각질 제거도 해주고 탄력 레이저도 받아서 울긋불긋한데 기본적으로 찬바람이 불면 여러분 화장이 잘 안 먹어요. 근데 이 소노 스타일러라는 기계는 내 피부를 진정시켜주면서 유수분 밸런스도 맞춰주면서 이거 몇 번 받아봤는데 오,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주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내 피부가 좀 건강해 보이고 싶어요 하면 소노 스타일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소노 스타일러는 초음파 레이저예요. 그래서 자극이 하나도 없이 내 피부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모두 가을이 정말 정식적으로 오기 전에 내 피부를 단단하게 하고 정말 제 피부에 맞는 이상적인 걸 추천해 주셔가지고 어, 피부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저와 함께 피부를 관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러고 나서는 홈 케어 저와 함께 제 영상들 속에도 있지만 홈 케어 관리 잘해주면 추석 지나고 시월, 십일월, 십이월 찬바람 쓱 불 때 내 피부가 탄탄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담아보았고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어, 피부가 건강해지셨으면 좋겠고 오늘보다 내일 더 예뻐지시고 마음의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독서의 계절 가을입니다. 독서도 하시고 네, 시술도 하시고 저와 함께 수기성형 마사지도 하시고 뷰티 홈 케어도 하시고 하면서 건강한 네, 계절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쥴리쿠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ime moves, I never noticed, just can't get enough. Got me wonderstruck. I knew the second I met you, I was doomed to never forget you. Just one single touch got me.